윤희 새우 과자도 좋아하고 새우 까먹는 것도 좋아하고 새우 회도 좋아하고 새우장도 좋아하고.
이거 좀 뭔가 오징어 생각나는데? 오징어회? 오징어회 먹고 싶다. 헉! 그림이 확 살았어요. 친구들 안녕! 캐리TV 미술학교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윤희랑 어떤 활동을 해볼 거냐면요. 바로 짠짠! 꼬마 캐리와 고래! 같이 한번 칠하고 열심히 놀아봅시다. 이 도안을 보니까 윤희가 꼬마 캐리를 색칠한 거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은데요? 맞죠, 친구들? 맞죠? 근데 오늘 꼬마 캐리가 달라진 점이 하나가 있네요. 헉, 이거 봐요! 꼬마 캐리 원래 맨날 멜빵 바지에 그 시그니처 룩을 입고 왔잖아요? 근데 오늘은 캐리가 마린 룩을 입고 왔어요. 약간 교복 같기도 하고. 그리고 얘 새우도 잡네? 아니, 고래를 타면서 새우를 어떻게 잡았대? 새우도 잡고 있고 고래랑 같이 놀고 있는 것 같아요. 헉, 이거 보니까 윤희 새우 먹고 싶어요. 유유유유 유유. 그러면 빨리 꼬마 캐리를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칠하러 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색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고래 먼저 칠해볼게요. 왜냐면 고래가 가장 크니까 고래를 하늘색으로 칠해보도록 할게요. 우와, 고래 진짜 크다. 친구들 고래 본 적 있어요? 윤희는 본 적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고래? 돌고래인가? 내가 본 건? 돌고래는 본 적 있는데 이런 고래는 못 본 것 같기도 해요. 벌써부터 시원한 느낌이 드는데요. 오늘은 푸릇푸릇한, 푸릇푸릇은 아니고 파랑파랑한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고래하니까 생각이 난 건데요. 고래는 새끼를 낳게요? 알을 낳게요? 알이요? 물고기처럼 알을 낳는다고요? 땡입니다! 땡, 땡, 땡! 땡이에요. 고래는 포유류거든요. 그래서 다른 물고기들처럼 알을 낳지 않고 새끼를 낳아요. 신기하죠? 물속에서 새끼를 낳는 거예요. 물고기들은 친구들 아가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가미로 숨을 쉬는데 고래는 아가미가 없어요. 여기 이렇게 분수를 뿜는 데 있죠? 여기 물 뿜는 데. 여기에로 숨을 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슝슝 나오는 거랍니다. 이게 분기공이라고 하거든요. 사람도 물속에 들어가면은 조금 있다가 숨 쉬러 다시 나와야 되잖아요. 고래도 똑같아요. 근데 사람보다는 오래오래 물 안에서 숨을 쉴 수 있는데 여기 안에서 놀다가 숨 쉬러 이렇게 공기 있는 쪽으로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서 놀고 그렇답니다. 신기하죠? 윤희 사전이었습니다. 자, 이제 마저 칠해볼게요. 요 배 부분은 하얀색인데 약간 회색으로 칠해볼까요? 그냥 놔두면 좀 심심하니까. 그리고 아마 뽀득뽀득하게 씻지 못하니까 이거 아마 좀 때가 탔을 거예요. <laughs> 자, 배, 오, 이거 칠하니까 더 귀엽네요. 귀여워. 근데 사람이 고래를 탈 수 있을까요? 캐리의 꿈속 같아요, <laughs> 꿈속. 고래를 어떻게 타니, 캐리야? 분수를 칠해볼게요. 자, 윤희가 방금 요걸 칠하긴 했는데 우리 이따가 아주 재밌는 걸 할 거거든요. 이따 알려줄게요. 자, 그리고 캐리를 한번 칠해볼까요? 먼저 캐리의 얼굴부터 살구색으로 칠해줄게요. 얼굴을 칠하고. 아, 이거 새우 보니까 진짜 배가 고프네. 요즘 또 대하철인데 대하를 못 먹었잖아요, 윤희가 아직. 윤희 왜 이거 핑크색으로 칠하고 싶지? 그래도 하늘색으로 칠할게요. 그리고 하얘야 예쁠 것 같아요. 바지만 요 색으로 칠해주고 티는 화이트로. 우리 친구들 바다에 낚시하러 가본 적 있어요? 오, 있는 친구들도 있고. 응. 아, 아직 한 번도 못 가봤다고요? 윤희도 바다 낚시를 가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꼭 바다 가서 낚시를 해보고 싶어요. 그냥 낚시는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그 막 강 같은 데서. 근데 한 마리도 못 잡았고요. <laughs> 그리고 바다에 가면 또 낚시하는 게 좀 다르지 않을까요? 바다 낚시 한번 우리 친구들도 도전해보세요. 캐리 얘는 무슨 잠자리채 같은 뜰채로 새우를 잡았는데요. 요걸로는 못 잡아요. 알았죠, 친구들? 이거 말고 날 잡고 부모님과 함께 물고기 한번 잡으러 가보세요. 머리를 칠해줄까요? 원래 검은색 윤희가 나중에 쓰긴 하는데 캐리 머리를 빨리 칠해... 아니지, 아니지. 캐리 머리띠부터 해줘야지. 자, 먼저 핑크 머리띠. 아, 나 윤희 오늘 좀 갈색으로 칠하고 싶어, 캐리. 밝으니까. 이것도 괜찮네.
신발은 파란색으로 한번 칠해볼까요? 바다니까. 이제 새우를 색칠해볼게요. 새우는 또 붉은 새우도 있긴 한데 잡을 때는 무슨 색이게요? 익히기 전에는 회색이에요, 회색. 은색, 회색이란 말이죠. 주황색으로 칠하고 싶은데 고민되는데? 은색으로 칠할까, 주황색으로 칠할까? 은색으로 칠할래요. 왜냐면 현실성 있게 칠해보도록 할게요. 원래 이렇게 생겼죠? 삶기 전에는. 이제 굽거나 찌거나 삶으면 우리 친구들이 먹는 바로 그 주황색이 된답니다. 우리 친구들 새우 좋아해요? 새우 알레르기 있어서 못 먹는 친구들도 있죠? 유유유유. 윤희는 잘 먹어요. 알레르기 없어요. 우리 친구들 새우가 몸에 진짜 좋단 말이에요. 지방은 적고 단백질은 많고 고단백, 저지방 식품이기 때문에 친구들 성장기 때 새우를 많이 먹으면 키가 쑥쑥 잘 클 수 있고요. 건강에도 좋답니다. 새우 맛있게 드세요. 새우 먹고 싶다.
윤희 새우 과자도 좋아하고 새우 까먹는 것도 좋아하고 새우 회도 좋아하고 새우장도 좋아하고.
그냥 새우를 사랑하거든요. 새우 먹고 싶네요. 뜰채를 칠해볼게요. 뜰채, 뭔가 캐리는 핑크색 뜰채를 가져오지 않았을까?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캐리가 새우 잡겠다고 말도 안 되는 잠자리채 가져온 거야. 집에서 이제 딱 나오려고 하는데 신발장에 잠자리채가 딱 이렇게 놓여져 있었던 거지. 그래서 나 오늘 새우 잡으러 갔는데 이거 가져가야겠다 해서 가져간 거지. 그런 거 아닐까요? 이제 바다를 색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바다가 좀 진한 색이지 않나요? 딥한 색이지 않나요? 뭔가 해변이면 맑은 에메랄드 빛이 날 수도 있는데 이렇게 고래가 사는 데는 어두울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그림이 예쁠 것 같진 않지만 새우도 은색으로 칠했으니 진한 색으로 한번 칠해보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laughs> 내가 칠해놓고 내가 막 좋대. 바다. 자, 떠나자. 윤희는 물을 무서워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도 바다 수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막 부산 바다 가서 수영해본 적도 없고 바다에 호핑을 해본 적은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파도가 너무 쳐가지고 진짜 무서웠던 기억이 있고 바다 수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우리 친구들은 해본 친구들 있어요? 아직 어려가지고 못 해본 친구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때요? 우리 친구들은 물 안 무서워요? 헉!
아, 무섭다고요? 나도 무서워. 아, 안 무섭다고요? 윤희 무서운데. 아무튼 바다 수영하면 다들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안에서 스노클링도 막 하고 물고기들도 막 보고. 윤희도 보고 싶은데 윤희는 그냥 그 수족관 가서 물고기 보렵니다. 그리고 길 가다 보면은 횟집이 많잖아요. 그 횟집에 어항이 많아요. 그 물고기를 아주 쉽게 그냥 이렇게 도시에서 볼 수 있으니까 물이 무서운 친구들, 스노클링 못하는 친구들은 그냥 길 가다가 횟집에 어항 <laughs> 많으니까 거기서 구경하도록 합시다. 거기 새우도 많고 오징어 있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laughs> 막 광어, 도미 많으니까 그거 보면 돼요. 장어도 있고. 아, 그리고 나는 좀 다양한 생선을 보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시장 같은 데 가면은 또 많아요, 종류가. 이미 뿅 하늘로 가버린 생선들도 많지만 그 시장 가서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생선 좋아해요? 생선 좋아한다고요? 윤희는 생선 정말 사랑하거든요. 회도 좋아하고 생선도 너무너무 좋아하고 그냥 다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 게 없는 것 같긴 하지만 회 먹고 싶어요. 유유. 구름을 칠해볼게요. 먹는 얘기하면 윤희는 진짜 일주일 동안 먹는 얘기만 할 수 있어요. 구름을 이 에메랄드 색깔로 한번 해볼까요? 왜냐면 윤희가 봤을 때 이거 캐리의 꿈속 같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한번 오, 예쁜데? 파랑파랑하게. 오, 예쁜데요? 좋은데 이렇게 막 몽실몽실? 파랑파랑하게 칠하니까 살짝 병풍 같기도 하네요. 병풍 같은 느낌도 나고요. 자, 이제 바다 여기를 칠해줘야 되는데 이거 좀 다양한 색으로 칠하고 싶거든요. 한번 요 색으로도 칠해볼까요? 윤희가 진짜 수영만 잘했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긴 하다. 자, 그리고 윤희가 이거 관찰하다 보니까 무지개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무지개를 한번 칠해볼까요? 빨주노초 파남보 친구들 또 무지개 엄청 좋아하죠? 윤희 다 알아요. 무지개 좋아하죠? 솔직히? 무지개, 유니콘색 이런 거 좋아하더라고요. 무지개 본 적 있어요, 친구들? 윤희는 무지개 본 적이 좀 있거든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도 무지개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가끔 막 물 뿌려놓고 이러면은 보일 때도 있고, 그리고 막 기름 같은 거 떠 있을 때도 무지개가 이렇게 보일 때도 있고, 비눗방울도 하고 불면은 무지개 색깔이 보일 때가 있잖아요. 본 적 있죠? 우리 친구들은 무지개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윤희는 어릴 때 무지개 보면은 막 네잎클로버 찾은 것처럼 뭔가 그날 행운이 있을 것 같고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혹시 우리 친구들도 윤희랑 같은 생각인가요? 아니라고요? 알겠습니다. 윤희는 뭔가 행운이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자, 이제 고래랑 캐리 다 칠했는데요. 하늘을 좀 칠해야 좀 푸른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여기 어두우니까 안 예쁜 것 같아서 한번 칠해볼게요. 사인펜을 이용해서 구름처럼 뭔가 몽글몽글하게 한번 윤희가 만들어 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미역 좋아해요? 미역? 윤희는 미역국 진짜 좋아하거든요. 우리 엄마가 끓여준 미역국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윤희는 미역국 중에서도 참치 들은 미역국을 좋아해요. 참치 미역국 처음 듣는 친구들 있죠? 윤희가 그 약간 물에 빠진 고기를 싫어하진 않는데 막상 들어가 있으면 그 고기를 잘 안 먹는단 말이죠. 그래서 엄마가 한번 참치 미역국을 해주신 적이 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게 미역도 바다에서 난 애고 참치도 바다에서 나온 애니까 잘 어울리나 봐요. 너무 잘 어울려요. 혹시 참치 미역국 안 먹어본 친구들은 부모님께 한번 얘기해 보세요. 엄마, 아니 윤희 언니가 참치 미역국이 그렇게 맛있다는데 엄마, 나 참치 미역국 좀 한번 해주세요. 이러면 엄마가 응? 그게 뭐니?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오 그래 그래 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맛있거든요. 참치 미역국. <gasps> 그리고 윤희는 회 중에서 참치회를 가장 좋아해요. 하하하. 참치, 방어, 연어 이런 애들 좋아해요. 붉은 생선. 이거 좀 뭔가 약간 안 예뻐지는 것 같긴 한데 무지개가 있어서 그런지 훨씬 예쁜 느낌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하늘도 다 칠해줬는데요. 조금 어디 비 오고 나서 천둥번개 칠 것 같이 <laughs> 어둡긴 하지만 윤희가 포인트를 하나 줄 거라고 했었잖아요. 여기 고래 분수 나오는 거. 바로 요 골판지를 이용해서 윤희가 꾸며줄게요. 그럼 일단 요 색연필들을 쫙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고래의 분수를 한번 아주 예쁘고 멋지게 꾸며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살짝 그림이 심심하잖아요. 요 하늘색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아주 쉬워요. 일단 쓸 색깔을 한번 빼볼까요? 하늘색, 파란색, 그리고 뭔가 반짝이는 포인트를 주고 싶으니까 은색까지 한번 써볼게요. 오! 이 조합 괜찮은걸요? 하늘색부터 해볼까요? 잘라줍니다. 한 요 정도? 자, 먼저 이렇게 잘라줬고요. 친구들! 가위를 사용할 때는 꼭 부모님과 함께 해야 되는 거 알고 있죠? 오케이, 이제 친구들이 잘 알 거라고 믿습니다. 먼저 반을 나눠줘요. 그 다음 또 반을 나눠주고요. 또 반을 나눠줘요. 그러면 아직 뭐 한 개 특별히 없는데도 봐봐요. 분수 같죠, 벌써? 이 친구를 한번 동그랗게 또 말아주는 거예요. 말았다가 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벌써 분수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반대로 말아볼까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일단 다 만들어주고 이 구도를 한번 잡아볼게요. 반을 자르고 또 반을 잘라요. 하고 아까처럼 또 말아줍니다. 오, 은색 넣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윤이 마음이 바뀌었어요. 윤이 은색으로만 해야겠어요. 지금 이거 약간 덜 예뻐요. <laughs> 그래서 자, 은색으로만 하는 걸로 노선 변경합니다. 윤이가 우중충하게 그림을 <laughs> 만들어놨는데 이 은색깔 친구가 들어가니까 확 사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렇게 많은 이유는 그냥 일자로 펴져 있으면 분수 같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분수처럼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거 보니까 오징어 생각나는데? 오징어회? 오징어회가 약간 이렇게 반짝거리고 얇잖아요. 오징어회 먹고 싶다. 다 잘랐으니까 분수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윤희는 테이프로 붙일 거예요. 풀로 붙이기에는 이 골판지가 좀 억세거든요. 그래서 붙여도 들뜰 것 같아서 일단 가장 긴 사이즈의 분수를 먼저 붙여줍니다. 하고 모양을 좀 잡아줘요. 이렇게. 오! 벌써 예뻐.
헉! 그림이 확 살았어요. 하고 이제 모양을 좀 잡아줘 볼까요? 자, 끝났습니다. 와우! 헉! 어때요, 친구들? 아니, 윤희가 그림만 이렇게 색칠했을 때는 너무 우중충해서 이거 어떻게 큰일 났다 오늘. 나 이거 오늘 좀 잘못됐다 생각했는데 요 골판지로 분수를 만들어주니까 훨씬 그림이 살아서 어우, 반짝반짝해졌는데요? 어때요? 바닷가에 놀러 온 것 같나요? 아. 자, 오늘은 윤희와 함께 꼬마 캐리와 고래를 같이 색칠도 해보고 이렇게 은색 골판지로 분수도 한번 표현해봤는데요. 어땠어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 활동 너무 재밌으니까 집에서 꼭 다운받아서 요 골판지로 분수에 고래도, 아니, 분수에 고래래, 고래의 분수도 만들어보고 한번 열심히 칠해보세요. 알겠죠? 그럼 윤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활동을 가지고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슝슝슝슝. 아! 갈매기. 아! 안녕!